14번. 뭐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계산량이 조금 있는 문제고, 뭐 일단은 2차 함수 자체가 뭐 도형의 성질이 있거나 이렇다기보다는 2차 함수의 정의 말고는 이용할 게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웬만하면은 2차 함수 문제가 나오면은 2차 함수랑 다른 도형의 교점을 좌표 설정해주는 게 낫겠지. 그래서 지금 2차 함수가 y는 ax제곱이니까 내가 a의 좌표를 알파, a 알파 제곱 이렇게 설정을 할 거고, b의 좌표를 베타, a 베타 제곱 이렇게 설정을 하려고. 그럼 이제 이렇게 설정을 했을 때 지금 문제에서 요게 원의 지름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당연히 여기가, 어이구, 당연히 요 각 AOB가 수직이겠지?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할 게 이 정도야. 일단은 요 fx랑 직선을 연립을 한번 해보면 ax제곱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4는 0이 될 거고, 이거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인데 두 근의 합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a분의 m이 될 거고, 두 근의 곱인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4가 될 거다. 요 정도까지 이제 우리가 알거든. 그럼 그 다음에 내가 OA랑 OB가 수직이다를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. OA의 기울기는 A 알파고 OB의 기울기는 A 베타 이렇게 되니까 A제곱 알파 베타인데 요 값이 마이너스 1이지. 근데 이제 문제에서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4라고 했으니까 A 값은 2분의 1이 되겠다. 그럼 A 값이 2분의 1이 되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내가 2m 이렇게 바꿔서 써줄 수 있을 것 같고, 일단은 뭐 여기까지 괜찮을 것 같아. 일단은 그 다음 얘가 또 지름이니까 여기 요각이 또 수직이고, 내가 P의 좌표를 P, 2분의 1 P제곱 이렇게 설정하면 될 것 같아. 왜냐면 지금 우리가 A 값이 2분의 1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fx는 2분의 1 x제곱이 됐을 거고 gx는 mx 플러스 2 이렇게 됐을 거니까 뭐 여기까지 크게 문제 없지? 그렇게 되면은 이것도 지금 PB의 기울기랑 AP의 기울기가 수직이니까 여기도 좌표를 좀 바꿔줄까? 알파 컴마 2분의 1 알파 제곱으로 바꿔주고, 여기도 베타 컴마 2분의 1 베타 제곱으로 바꿔주자. 이렇게 해서 또 기울기 AP 기울기랑 BP 기울기가 수직이다를 이용을 해주면 AP 기울기는 이렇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알파 마이너스 P분의 2분의 1로 묶고 알파 마이너스 p, 알파 플러스 p 이렇게 되니까 여기 약분되는 거 보이지? 그럼 오른쪽 거는 내가 그냥 2분의 1 베타 플러스 p 이렇게 바로 써줘도 될 것 같아. 그럼 요 값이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해주면 여기 지금 알파 플러스 p랑 베타 플러스 p 곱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. 알파 베타 플러스 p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p제곱 요 값이 마이너스 4다 이렇게 해주고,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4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아까 우리가 2m 이렇게 구해놨으니까 따라서 p제곱 더하기 2mp 얘는 p로 묶고 p 플러스 2m 이렇게 될 텐데 요 값이 0이다 이렇게 될 거니까 p 값은 0 또는 마이너스 2m 이렇게 나오는데 0일 리가 없지? 그러니까 p 값은 마이너스 2m이 될 거고, 그럼 여기의 좌표를 내가 다시 한 번만 설정을 해서 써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2m, 2m제곱 이렇게 되겠다. 됐지? 그럼 이제 우리는 미정계수가 m값 하나밖에 안 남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. 왜냐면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 값도 small m이니까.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넓이가 5배래. 근데 우리가 지금 A, B라는 밑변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결국 높이가 5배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, 그 높이가 5배다를 여기 옆에다가 식을 쓸게. 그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? Mx 마이너스 y 플러스 2는 0과 마이너스 2m, 2m제곱 사이의 거리는 요 직선과 0,0 사이 거리의 5배다. 그럼 이거를 수식으로 써주면 분모는 어차피 루트 m제곱 더하기 1로 같을 거니까 생략하고 싶은데 안 되겠지? 그래서 이제 요 친구랑 요 친구 사이의 거리 먼저 구해보면 m제곱 플러스 1에다가 루트 씌우고 절대값 0, 0 대입하면 2. 그럼 여기다가 5배를 한 게 m제곱 플러스 1에다가 루트 씌운 거 분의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4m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. 됐지? 그럼 요렇게 약분을 하고 계산을 해보면 따라서 4m제곱은 12니까 m값 양수니까 m값이 루트 3이다 이렇게 나오겠네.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fx는 2분의 1 x제곱이었고 gx는 mx 플러스 2니까 루트 3x 플러스 2가 되겠다. 그래서 fx랑 gx가 완성이 되었고, 지금 문제에서 p의 좌표를 k, fk라고 했을 때 요 k가 이제 마이너스 2m이 됐으니까 따라서 k는 마이너스 2 루트 3 이렇게 되겠네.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fk 곱하기 g 마이너스 k니까 f 마이너스 2 루트 3 요 값을 구해보면 요 값은 여기고 g 2 루트 3 요 값은 구해보면은 8이 될 거니까 요거 두 개의 값을 곱하라 그랬으니까 따라서 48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냥 깡계산 때리는 문제 정도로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. 그러니까 요령 부릴 시간에 계산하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, 뭐 그런 문제. 왜냐면 이제 2차 함수랑 다른 도형 연립했을 때, 아니, 다른 도형의 교점 얘기가 나왔을 때는 연립 말고는 답이 없거든.